계속 기록법과 실지 재고조사법에 의해서 기말 재고자산을 구하라고 되어 있죠. 요 둘 간의 차이가 감모금액이 되는 겁니다. 예, 1월 1일 기초금액이 1,000만 원, 그 다음에 3월 3일 매입원가가 2천만 원, 그 다음에 9월 30일 날 매입원가가 3천만 원이죠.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판매 가능 재고라고 합니다. 따라서 판매 가능 재고는 6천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매출원가가 3천만 원이에요. 그리고 다섯 번째 보시면 실제 기말 재고 금액이 1,200만 원이죠. 결국 요게 실지 재고 조사법에 의한 기말 재고 자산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기말 재고 계속 기록법 하에서는 판매 가능 재고에서 매출원가 여기 3천만 원 있죠. 요것을 차감하면 이것은 계속 기록법에 의한 기말 재고 자산 금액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3천만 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기말 재고 자산 중에서 실지 재고조사법하고 계속 기록법에 의한 차이가 감모 금액이 되는 겁니다. 즉 감모는 실제 창고에서 조사해 보니까 1,200만 원 있어요. 근데 지금 장부에 기록된 거 보니까 3천만 원이네요. 결국 얼마가 비입니까? 1,800만 원이 비죠. 요게 재고 자산의 감모 금액이 되는 거죠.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 계속 기록법 하에 재고자산 금액하고 실지 재고조사법에 의한 기말 재고자산 가액의 차익은 감모 금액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